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4장 울어도 못하네 찬양하겠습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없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 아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부터 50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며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예수님의 비보혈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천국의 안내자가 되십니다. 내가 곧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 예수님은 천국에서 내려오신 분이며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천국으로 가이드해 주시는 천국의 길 안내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천국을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비유를 통하여 천국은 마치 무엇과 같다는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번 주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예수님의 천국 비유 주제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안에는 7가지 천국의 비유가 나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비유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밭에 감추인 보화, 값진 진주 비유, 그물 비유를 통하여 천국의 비유를 계속 이어가고 계십니다. 이 세 가지 비유 중에서 감추인 보화와 값진 진주 비유의 핵심은 천국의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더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그 천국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이 땅의 것들을 포기해야 할 필요도 있음을 알려줍니다. 마지막 그물의 비유는 종말론적인 심판을 강조하는데 앞에 나오는 가라지 비유와 같은 내용입니다. 즉, 천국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는 구원과 축복을 받게 되지만 거부하는 자, 하나님 앞에서 악인들은 결국 심판과 저주를 받게 된다고 비유를 통해 말씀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분이 어느 날 환상 가운데 천국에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천국의 그 아름다운 영광을 충만하게 보자 그분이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예수님, 저 다시 천국에 올 필요 없이 이 땅의 삶을 포기하고 지금부터 계속 천국에 남아있기를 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아니다. 아직은 너의 땅에서의 사명에 남아있으니 다시 땅으로 내려가 너의 사명을 마치고 이 천국으로 올라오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분도 천국의 영광을 실제 눈으로 보니 이 땅의 모든 것들은 사라질 것, 시시한 것으로 보야 아무런 미련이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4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44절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고대에는 오늘날처럼 자신의 재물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은행이나 공공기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재물을 소유한 사람들은 재물을 가까운 밭에 땅 속에 묻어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끔 밭에서 땅을 일구고 밭을 갈다가 이 보화를 발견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할까요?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밭을 사게 되면 그 밭에 있는 보화가 자신의 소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이 바로 밭에 감추인 보화가 됩니다. 이 복음과 구원을 위해서는 다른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다른 모든 것을 잃어버려서라도 이것을 차지할 만한 귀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 학교에서 부르는 찬양곡 중에 천국은 마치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가 이렇게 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 그 찬양곡 가사가 탄생했습니다. 우리 찬송가에도 보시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가사도 있습니다. 이어서 여섯 번째 비유, 값진 진주 비유가 이어집니다. 45절 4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이 비유도 바로 앞에 나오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진주는 고귀한 것을 나타내는 물건으로 나옵니다. 장사는 여행을 다니며 장사를 하는 도매 상인을 의미합니다. 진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좋은 진주를 구하고자 한 상인이 나옵니다. 이 상인은 진리를 찾고 진리를 얻고자 하는 구도자의 모습을 보여주고도 있는 것입니다. 감추인 보화, 값진 진주 비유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구원, 복음, 저 천국이 정말로 보화, 진주처럼 여겨지면 좋겠습니다. 유명한 천로 역정이란 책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지은 사람 존 번연입니다. 존 번연도 자신의 믿음과 영혼을 놓고 하나님께 영적으로 씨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 전까지는, 내가 이 진리를 확실히 알기 전까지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분명히 깨닫기 전까지는 먹지도 않고 잠을 자지도 않겠다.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나는 어디라도 가겠다. 나는 무엇이라도 하겠다. 그렇게 결단을 하며 하나님과 영적인 씨름을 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 둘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존 번연은 그 경험을 토대로 천로역정 귀중한 책을 내어놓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비유, 그물 비유가 나옵니다. 47절, 48절 두 개 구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아멘. 그물 비유는 앞에 나온 가라지 비유와 같은 의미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선과 악, 선한 사람, 악한 사람이 같이 살아가게 되지만 마지막 때, 종말 때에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한 사람, 악한 사람을 구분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지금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갈릴리 바닷가에 계십니다. 그곳에는 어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그물 비유를 듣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렵지 않게 그 의미를 다 이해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어부도 그물을 치고 고기를 잡을 때 좋은 것은 따로 담지만 나쁜 것은 다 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을 가진 의인이 있고 또한 악한 사람들도 있는 것이고 그에 따른 영원한 상과 영원한 벌이 심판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49절 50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반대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믿음을 가진 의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가서 칭찬과 명성과 상급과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코로나 시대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은 믿음으로 인생을 살며 믿음으로 신앙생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 값진 진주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구원과 복음을 정말로 소중한 것으로 다시 한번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반드시 심판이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칭찬받는 믿음 생활을 계속 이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천국 비유를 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추인 보화와 진주처럼 예수님과 천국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며 살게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 건강으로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 무엇과 같다는 말씀을 통해 천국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지만 천국의 소망을 품게 하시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추인 보화와 값진 진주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예수 믿어 구원받아 천국 가는 이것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언제나 마지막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악인의 길을 버리게 하시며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길을 계속하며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돌보아 주시며 자녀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직장과 사업들을 돌봐주시며 물질의 어려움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도 있사오니 이 추운 겨울 잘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며 우리나라 코로나 확진자가 더욱더 많이 줄어들게 하여 주시며 일상회복을 되찾게 하여 주시고 힘들어하는 소상공인들 위로하여 주시며 새 힘을 주옵소서. 우리 온 나라 위해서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은혜 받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우리 주변의 영혼들을 위하여 구원의 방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시며 교회를 떠난 식구들, 교회 다니지 않는 식구들 다 예수 믿게 하시고 예수 교회에 오게 하시며 예배드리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공부할 때 지혜를 주시며 직장을 구할 때 아버지 적합한 직장을 찾게 하옵소서. 직장생활 자녀들 믿음으로 잘 감당케 하시며 결혼을 원하는 자녀들에게 믿음의 배우자를 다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 때 직장과 사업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물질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시며 직장과 사업터 위에 물질의 복을 크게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코로나 확진자가 더욱더 줄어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평안한 삶을 되찾게 하시며 특히 힘들어하는 자영업자 소상인들을 위로하여 주시며 아버지 새로운 희망을 갖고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나라 안에 하나님의 용서해 주시며 은혜를 다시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교회들과 성도들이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시고 더욱더 나라를 위하여 갑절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시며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 무화과 단 비유를 잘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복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돌봐주시며 가정과 자녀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직장과 사업터를 평안함으로 돌보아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 속히 건강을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코로나로 말미암아 힘들어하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새 힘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며 물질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나라 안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잃어버렸던 은혜와 능력과 은사를 다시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사람을 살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의 문을 열어주사 천국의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지켜주시는 성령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심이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